이야, 이런 질문들 정말 자주 나오거든요.
어, 저도 받아봤어요.
그렇죠?
네.
어, 사실 면접에서 꼭 지켜야 될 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음. 그렇게 하면서 재테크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통장을 따로 만들어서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머니 라이프스타일 고민 해결 머라고해 엠씨 김수민입니다. 금린이들의 금융, 재테크 관련 고민부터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고민까지 핵심만 콕콕 집어서 해결해주는 머라고해. 오늘의 이슈는 매년 많은 청년들을 애타게 만드는 취업 시즌, 하반기 공채 대비를 위한 면접 스피치입니다. 오늘은 취업과 관련된 주제인 만큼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다양한 꿀팁들을 이야기해 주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취업 기업 정보 유튜브 채널 캐치티비 크리에이터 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초년생 재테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SC제일은행 PBRM 김현선 팀장입니다.
저도 그렇지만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이 취업 고민을 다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처음 취업을 하셨던 적 기억하시나요?
저는 십 년 넘긴 했지만 그때 그 긴장되는 <laughs> 순간들이 아직도 기억에 남기는 합니다.
십 년이면 저랑 거의 연배가 비슷하신 것 같은데
네, 그 정도 되겠죠?
그때도 취업 굉장히 어려웠죠?
그쵸. 그때도 저도 백 대 일 경쟁률 뚫고 입사했을 정도로, 예, 굉장히
와,
와.
어려웠습니다.
미쳤다 진짜.
<laughs> 네.
십 년 전 얘기긴 하지만 사실 요즘 취준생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취업이 굉장히 쉬웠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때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네. 음, 네.
그렇죠?
맞아요.
음.
음.
아. 청년들의 취업 고민이라고 하니까 작년에 개봉한 우리나라 영화인 쇼미더 고스트의 장면이 떠오르더라고요. 이공삼공 세대의 현실을 제대로 보여줬던 것 같아요. 사 점대의 학점, 구백 점이 넘는 토익 점수, 여러 자격증, 인턴 경험, 공모전 수상 등 상당한 스펙들을 가졌음에도 취업에 실패해서 절규하는 주인공의 모습이었는데요. 이게 요즘 청년들의 모습인가 싶더라고요. 철수님, 요즘엔 정말 이 정도 스펙으로도 취업하기가 어려운가요?
일단은 저 영화를 제가 처음 들었고, 두 번째로는 저 정도로 훌륭한 스펙을 가져도 취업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게 정말 취업이 어려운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반대로 저거보다 스펙이 안 좋아도 취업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정답이 없다는 게 취업이 어렵다는 점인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항상 취업에서 어떤 세부적인 정답보다는 어떤 기준, 원칙을 항상 강조하고 있죠.
네. 철수님의 꿀팁이 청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청년들의 고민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바로 취업에 성공한 기쁨도 잠시 열심히 일을 하고 첫 월급을 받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재테크를 해야 할지 몰라 또 고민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런가요, 김현선 팀장님?
네, 맞습니다. 요즘 사회 초년생들은 입사와 동시에 노후 계획까지 생각을 해야 할 정도로 정말 철저하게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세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시작이 바로 사회 초년생 재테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와 관련한 꿀팁들도 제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하반기 공채 대비 면접과 관련된 SC제일은행 유튜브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볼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 전 꼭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질문인 것 같아요. 면접 전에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저는 그 따로 또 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게 면접을 혼자서만 혹은 다른 사람들이랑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를 좀 균형적으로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물론 엠씨님이나 팀장님 정도 되시면 어떻게 준비하든 쉽게 합격하셨을 것 같긴 한데,
저도 처음 면접 볼 때 너무 떨렸습니다.
아, 떨렸죠.
<laughs> 네.
어. 여기서 이제 따로 또 같이란, 이 따로라는 것은 개인적 준비를 하실 때는 먼저 나만의 답변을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하다는 뜻이거든요. 아, 해당 기업의 면접 전형을 숙지를 하고 어떤 질문이 나온지를 파악을 하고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 혹은 스크립트를 짜는 단계입니다.
음, 시나리오라고 하니까 꼭 영화를 만드는 것 같네요.
그렇죠. 정말 영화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면접도 시나리오 그리고 스크립트를 잘 짜야 하는 과정인데요. 그 다음에 기업이나 산업, 자기 자신에 대한 분석은 자소서 단계에서 이미 끝났으니까 여기서 굳이 무게를 둘 필요는 없고 본인이 아는 내용을 어떻게 풀어낼 것인지, 어떤 질문에 각각의 내용을, 역량을 어필할 것인지, 이게 바로 개인적인 학습의 단계입니다.
단계별로 <laughs> 딱딱 설명하시는 게 꼭 일타 강사 같으시네요.
일타 강사요?
네.
안녕하세요. 캐치티비 일타 강사 철수라고 합니다. 아, 농담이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본인의 이력서, 그 자소서를 아주 열심히 다시 읽어보는 게 중요해요. 사실은 채용 담당자가 여러분들을 뽑았다는 거는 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보고 뽑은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취준생분들 대부분이 면접에 붙으면 새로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
맞아요.
아니라 자소서와 이력서 기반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정말 뭔가 정곡을 콕콕 찌르는 듯한 답변이었는데요.
자, 그 다음으로 사람들과 같이 실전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게 바로 같이의 과정. 아까 뭐라 그랬죠?
아, 네. 가치의 과정?
따로 옳지.
또 같이.
자, 이제 시나리오가 준비됐으면 이걸 실전처럼 연습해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돈 내고 모의 면접 해보는 것도 좋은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면접 스터디로 충분하거든요.
음.
보통 서류 합격하면 합격자들끼리 면접 스터디 모집하고 준비하거든요.
음.
저는 그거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네.
해보셨죠?
그럼요. 스터디 같이 하면서 했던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취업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도 그렇고 취준생들도 그렇고 우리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음. 네.
음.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남들에게 끊임없이 보여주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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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증을 해야 되고. 저는 이게 바로 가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준비할지 모르겠다는 친구들, 그럼 남이 어떻게 준비하는지 보면 돼요.
음.
남을 보면서 나를 파악하고 또 내 모습을 보여주면서 남한테 피드백을 받고 그러면서 점점 나아지는 거거든요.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어, 아 이렇게 하겠다, 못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깨달음을 얻는 게 취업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컨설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컨설팅은 사실 결국 지원자 성향과 상관없이 획일적으로 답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건데, 어, 이렇게 돈 안 내고 좀 더 적절한 스터디라는 방식이 있으니까 이걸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이런 입장입니다. 어.
음.
음, 시작부터 정말 진심을 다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예를 들면 심한 사투리는 감점 요인이 될까요?
꼭 준비해야 할 것에 이은 그 다음 이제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질문이네요.
저는 정말 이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제가 이 취준생들 카톡방에 들어가 있는데 이런 걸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음, 음,
근데 저는 오히려 이런 걸 신경 쓰는 걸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사실 면접에서 꼭 지켜야 될 건 기본 에티켓, 달리 말하면 비즈니스 매너 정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예를 들어 단아까를 무조건 써야 된다, 몇 번 이상 어기면 탈락, 이런 걸 대단한 취업 꿀팁인 양 돈 받고 가르치는 컨설턴트 분들이 정말 간혹 계신데, 야, 이런 분들은 사실 저는 조금 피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음, 음, 네.
오히려 신경을 너무 쓰면 독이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리고 면접은 기본적으로 대화입니다. 아, 대신 그 자리가 비즈니스일 뿐인 거죠.
음.
기본은 대화예요. 어, 상대방 얘기를 잘 듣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상대방에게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게 핵심이죠. 음. 여기에 집중할 시간도 부족한데 사투리, 단아까, 뭐 주먹 이렇게 쥐고 무릎에 살포시 올리기, 이런 거에 집착하면 오히려 본질을 소홀하게 해야 되는 부작용이 발생하는 거죠.
음,
면접은 비즈니스 미팅의 연장선상이라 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업체 미팅에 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딱 이렇게 이렇게 앉아갖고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하면 그 클라이언트가 사주겠어요?
안 사주죠.
안 사주죠.
음,
누가 봐도 부자연스럽잖아요. 면접관이 봐도 솔직히 그런 건 웃겨요.
음,
음.
어떤 분들은 너무 심해요. 그렇죠?
그쵸. 사람이 아니고 거의 뭐 로봇이죠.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취준생들이 착각하는 게 이 면접 자리를 로봇 연기를 하는 오디션장이라고 헷갈리는 게 있는데, 그게 아니라 차라리 자연스럽게 내 이야기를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최소한의 예의를 갖춘 자세, 그 말투면 되는 겁니다.
음.
실제로 저도 단아까만 쓰라고 하면 못해요. 그렇게 면접 본 적도 없어요. 잘 됐잖아요. 근데 면접장에선 면접관 질문을 잘 듣고 거기에 어떻게 대답해야 저 면접관이 만족할 거냐, 이것만 생각해도 붙을 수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옛날에 제가 취업 컨설팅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분이 저를 모의 면접을 해주시는 거야.
음.
어,
근데 피드백을 주시는데 음. 점수가 낮게 나온 거야.
어.
그래서 왜 낮냐 물어봤더니 요를 여덟 번 정도 썼다는 거야.
그걸 다 일일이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취업 컨설팅에서 이런 분들이 계신데 사실 좀 잘못된 방향이거든요.
음, 어, 그쵸.
본질은 내가 어떤 사람이고 뭘 잘하는지를 어떻게 전달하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 이거, 이거 살포시 뭐 계란을 준 것처럼 이거 뭐 이런 거를 가르치는 컨설턴트 분들, 이런 분들을 좀 지양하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어.
이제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면접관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면접 질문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그 질문의 숨은 의도가 뭘까요?
예를 들어 불공정한 상황에 어떻게 할 거냐, 주말에 뭐 할 거냐 같은 질문들 음. 어떤 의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야, 이런 질문들 정말 자주 나오거든요.
어, 저도 받아봤어요.
그렇죠?
네.
어, 근데 일단 저는 모든 질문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또 한정된 시간에 받을 수 있는 질문이 또 굉장히 제한적이잖아요.
음.
여기서 면접관들이 쓸데없는 질문 던질 수가 없거든요.
그쵸, 그쵸.
왜냐면 몇 개 못 던지는데 쓸데없는 질문 할 수가 없잖아.
그쵸. 음.
맞아요.
어, 근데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될 게 채용의 의도는 같이 일할 사람을 뽑는 거예요. 같이 놀 사람이 아니라 음. 일할 사람. 혼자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일할 사람. 일을 잘하느냐, 혹은 지금은 못하더라도 잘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가. 음. 직무 역량이겠죠. 그리고 혼자 일할 사람 뽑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일할 사람을 뽑는 거예요. 조직 융화력, 적응력 이런 단어로 표현하는데 그냥 인간성, 코드 이렇게 이해하면 편하죠.
아, 코드.
음. 음.
코드 맞는 사람하고 일하는 거 정말 <laughs> 중요하죠.
오.
말씀하신 대로 코드도 정말 중요하고, 음. 근데 여기서 취준생들이 직무 역량을 정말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면접 때, 그러니까 자소서를 잘 써서 면접도 잘 갔겠죠. 그러니까 전 반대로 이 두 번째, 같이 일할 수 있는 인재라는 점을 많이 간과하시는 것 같아요. 현직자들은 정말 너무 잘 알아요. 정말 일만 잘하는 사람들이랑 일하는 게 얼마나 괴로운지.
음.
그렇기 때문에 직무 역량만큼이나 이런 부분을 눈여겨봅니다. 음, 실제로 제가 일하면서 만났던 뭐 네이버, 뭐 배민, 요기요 이런 최근에 잘 나가는 아이티 기업들, 그런 인사 담당자분들이 입을 모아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조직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개발자를 찾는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거든요. 비슷한 맥락이에요.
네, 맞아요. 일만 잘한다고 정말 좋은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제 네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면접관들이 보내는 합격 시그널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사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면까몰이란 말이 있어요.
음,
음.
면접은 까보기 전까지 몰라요, 이런 말인데 사실 취준생들은 이 말을 다 알아요.
음,
어.
맞아요.
정말 잘 봐서 붙을 것 같았는데 떨어지는 거야.
그쵸.
음.
음,
그리고 봤는데 어, 망친 것 같은데 뭐야, 합격이야.
음. 의외로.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저도 예전에 한창 면접 보러 다녔을 때 그런 거에 특히 신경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근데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면까몰이더라고요.
맞아요.
음,
어, 그렇죠. 실제로 면접 결과는 신의 영역이죠. 어, 면접관들도 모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서로 선호하는 지원자가 다를 수 있잖아요.
음, 그쵸.
어, 내가 선호하더라도 그 지원자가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신경 쓰지 말고 그 면접 보는 내내는 면접에만 최선을 다하자, 집중하자, 준비한 거 다 쏟아내고 오자, 이런 생각으로 면접을 끝까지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면접관이 내 이름 옆에 동그라미를 엄청 크게 치는 걸 봤어. 그러면 어, 나 붙었네?
어, 음, 음, 그치.
이런 약간 일희일비하면서 그 이후의
음.
<laughs>
면접을 좀 안일하게 본다던가, 아니면 면접관이 내 말을 잘 안 들어, 그 나한테 잘 안 물어봐, 이런 걸 보면서 하, 떨어졌다 이러면서 면접 끝까지 집중 못 한다거나 자포자기 한다거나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될 것도 안 되거든요.
음. 음.
중요한 건 면접에 집중하는 거예요.
저도 그런 비슷한 경험들이 너무나 많아서 공감이 되는데요. 철수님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저도 있죠. 어, 사실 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제 첫 직장도 이제 은행이었죠.
음. 음.
여기 최종 면접을 갔는데 제가 첫 두 질문을 다 답변을 못했어요.
어.
어,
어, 근데 보통 취준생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멘붕이 와서 자포자기하고 그 이후에 면접 답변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니면 이걸 만회해야겠다,
맞아요. 음.
음.
더 욕심을 부려서 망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진짜 중요한 질문들은 아직 안 나왔다, 내가 준비한 질문들만 잘 답변을 하자, 이런 생각으로 끝까지 열심히 임했거든요.
음. 음.
어떻게 됐어요?
잘 됐죠.
잘 됐잖아요.
네.
면접은 결국 끝까지 내가 준비한 걸 쏟고 나오자.
음.
이게 바로 당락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들도 철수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실수했다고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김현선 팀장님의 사회 초년생 재테크와 관련한 꿀팁을 들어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사회 초년생의 재테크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저도 첫 월급을 받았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매달 받게 될 월급을 어떻게 사용하고 관리를 해야 할지 엄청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사실 첫 월급 받자마자 다 썼어요.
네.
어.
뭐 첫 월급이니까 그 정도는 뭐 <laughs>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요. 일단 알려드릴 것은, 어, 우선은 매월 얼마의 자금으로 언제까지 얼마의 종잣돈을 마련을 해야 할지 재무 목표를 세우셔야 합니다.
음.
그런 다음 자산 현황을 분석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우리가 월급을 받았을 때 백 퍼센트 저금 다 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음.
근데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매월 꼭 써야 하는 돈이 얼마인지 나의 소비 지출 내역을 객관적으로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의 투자 성향이 어떠한지 알아보고 투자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무 목표나 자산 현황 이렇게 너무 전문적인 어려운 단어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야겠습니다.
네, 물론 은행에서 저와 같이 자산 관리를 담당해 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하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기는 해요.
음.
그렇지만 금융상품에 대해 관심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우리가 지식을 습득한 뒤에 그 다음에 또 상담을 받으시면 어떻겠어요?
음.
그분들 얘기가 더 귀에 잘 들어오겠죠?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원금 손실은 절대 싫어 하시는 분들 계셔요.
음.
그런 이제 보수적인 위험 회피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어, 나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투자 손실도 수용이 가능해 하는 공격적 투자 성향인지 알아본 다음에 그에 맞는 금융상품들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청년들이 초기에 재테크를 할 때 얼마 정도의 금액으로 시작하면 좋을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네, 이 질문 우리 케바케, 사바사 이런 용어들 많이 쓰죠?
알잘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음. 아, 네, 네. 요새 신조어인가요?
그쵸.
난이도가 상당하네요. <laughs> 우리가 개인마다 수입과 지출이 다 다르잖아요.
음.
우리 모두 다 다르듯이. 그러면 이 시작 금액을 어느 정도로 해야 할지도 정말 case by case, 사람 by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들의 경우에는 이제 돈을 모으기보다 쓰기 바쁜 게 사실이에요.
음.
첫 월급 탕진하신 것처럼 알잘딱깔센 돈을 모으는 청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음.
맞아요. 한창 또 열정이 넘치는 시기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입사하기 전까지 부모님께 용돈 받으시잖아요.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 하면서 일정치 않은 그렇게 수입만 받다가 회사에 딱 들어갔어요. 그리고 매월 고정적인 월급을 받게 됐어요. 그럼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를 하게 되고 또 사고 싶었던 것들을 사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말 그대로 통장이 통장이 되어버립니다. 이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선 평소에 불필요한 지출들 있잖아요. 안 써도 되는 돈, 그런 게 뭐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고 작지만 정말 일 원 단위까지 통제를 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음.
고정 비용과 변동 비용을 나눠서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줄일 수 있는 지출을 최대한 줄여보고 내가 이 돈만큼은 없어도 살 수 있겠다.
음.
그런 금액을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내가 재테크를 하기로 결정한 금액은 월급을 받자마자 바로 저축이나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사고 싶은 거 다 산 다음에 지출을 한 뒤에 남는 금액으로 재테크를 하는 거는 어려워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렇게 하면서 재테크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재테크 금액을 결정을 하셨으면 재테크용 통장을 따로 만들어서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음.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어느 정도 감수해야겠네요. 다음은 세 번째 질문입니다. 첫 직장에 들어간 청년의 재테크 방법이 궁금해요. 종잣돈, 시드머니를 모아야 할지 아니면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야 할지 그 둘 중에 어떤 것이 나을지 궁금합니다.
음. 네, 혹시, 어, 여러분들 스노우볼 효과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그거 요즘 게임에서 많이 쓰는 용어인데.
아,
눈덩이 몰라요? 막 그냥 굴리는 거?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투자가 워렌 버핏 아시죠? 워렌 버핏이 처음으로 언급한 용어인데요. 우리가 눈사람을 만들 때 주먹만한 눈덩이를 계속해서 굴리고 뭉치다 보면 음. 어느새 산더미 같이 커지잖아요. 이 눈덩이를 만들어서 굴리면 커지는 것처럼 돈도 그거와 같다고 이제 워렌 버핏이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초기에 작은 원금일지라도 이자에 이자가 더해져서 나중에 큰 자산이 되는 그런 현상을 비유한 말인데요. 스노우볼 효과의 시작은 바로 종잣돈 마련입니다. 종잣돈은 투자를 하기 위해서 내가 준비해 놓은 아까 말씀하신 시드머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음.
게임 용어로만 알고 있던 친구들은 깜짝 놀랄 수도 있겠는데요.
그럴 수도 있겠어요. 저는 게임에서 이 용어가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laughs> 들어본 적이 없어서 일단은 경제 용어, 그래서 심지어 이제 워렌 버핏이 했던 말이잖아요. 갓 직장에 들어간 사회 초년생들이 스노우볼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음.
그래서 먼저 투자 수익률이에요. 우리가 눈을 굴릴 때 표면 경사가 너무 완만하거나 오르막이면 어떻게 될까요? 눈이 굴려지는 속도가 당연히 더뎌지겠죠. 그 대신에 또 반대로 가파른 내리막이에요. 그러면 눈이 뭉쳐지기도 전에 굴러 떨어져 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눈을 제대로 굴리려면 적절한 경사가 있는 내리막이 필요한데요. 투자에서는 이것을 투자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금 이자만 가지고는 아무리 오래 저축해도 효과적인 복리 수익을 얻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해야 또 투자 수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혹시 low risk high return이라는 개념은 없나요?
이런 질문도 요새 많이들 하시는데요. 만약 주변에 그런 게 가능하다고 하시는 분 혹시 계시잖아요. 그러면 절대 혹하시면 안 됩니다. 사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두 번째는 투자 기간입니다.
음.
적절한 경사의 내리막에서 오랜 기간 눈을 굴린다면 점점 더 큰 스노우볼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조바심을 내지 않고 꾸준히 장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눈덩이를 만들기 위해서 하루빨리 투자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큰 눈덩이를 위해서 빨리 투자를 시작하셔야겠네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사회 초년생을 위한 특정한 상품이나 좋은 재테크 방식이 있을까요?
대다수의 사람들이요, 짧은 기간 안에 높은 수익을 주는 상품에 가입하기를 원해요.
음.
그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에요.
네.
은행이 이제 주는 이자만 가지고는 종잣돈 마련이 쉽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위험을 염두에 두지 않고 무조건 높은 수익만 쫓는 투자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산을 형성해가는 초석을 다지는 시기에 우리가 무리한 투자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낭패를 볼 수 있겠죠?
맞아요. 요즘 영끌족, 비투 이런 것들이 사회 문제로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주변에 보시면 가상화폐로 단기간에 돈 벌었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음, 맞아요.
안 하시나요?
돈 잃었다는 사람 많이 봤어요. 어.
<laughs> 가상화폐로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런 게 가상화폐로 돈을 버시는 분들도 볼 수 있겠지만 이런 행운은 사실 누구에게나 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회 초년생들을 위해 수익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적립식 펀드에 투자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적립식 펀드는요, 적금처럼 매달 적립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목돈이 없는 사회 초년생들이 종잣돈을 마련하기에 좋습니다.
음.
또 여러 번에 나누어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분산 투자 효과도 있어요. 투자는 하고 싶은데 주식이나 채권과 같은 상품들이 막연하게 느껴지시잖아요.
어, 물론 펀드의 경우에도 원금 손실 가능성은 있어요. 그렇지만 자산운용 전문가가 운용하기 때문에 가입을 하더라도 우리가 크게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 시장 상황에 맞게 그때그때 적절한 종목들로 편입을 하고 관리를 하기 때문이에요. 매월 일정 금액을 꾸준한 기간에 투자하는 적립식 펀드는 그런 면에서 아직 투자 경험이 거의 없는 사회초년생에게 좋은 재테크 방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사회초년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재테크 꿀팁 감사합니다. 철수님과 김현선 팀장님, 오늘 벌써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시간인데요.
네.
어떠셨나요?
아니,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뭐 제가 또 취업 얘기만 하다가 이런 또 재테크 얘기를 들으니까
네.
음.
어, 제가 오히려 배울 게 많았던 자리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이제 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오면서 그 생각도 했었거든요. 면접 볼 때 어땠을까? 그래서 면접 때 어떤 질문 나왔을까?
음.
그래서 이거 방송 보시는 사회초년생분들 굉장히 지금 긴장 많이 되실 텐데요. 오늘 철수님 덕분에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또 너무 전문적으로 말씀해 주시니까 사실 저보다 동생인데 자꾸 누나 같고 앞으로 저 인생의 누나를 한번 만난 것 같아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두 분 너무 오늘 유익한 정보들 많이 주셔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금융 재테크 라이프스타일에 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SC제일은행 에스엔에스 그리고 유튜브 댓글창에 고민을 남겨주세요. SC제일은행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